우린 왜 밝은 하늘을 볼 수 없을까요? 바로 미세먼지 때문이죠. 미세먼지란 대기 중에 떠다니거나 흩날려 내려오는 입자성 물질입니다. 미세먼지 발생 원인은 크게 1차, 2차로 나눌 수 있는데요. 1차적 발생은 미세먼지가 산불 및 쓰레기 불법 소각, 건설 현장, 자동차 배기가스, 공장 등의 발생원으로부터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2차적 발생은 휘발성 유기화합물이 반응성이 강한 물질들과 화학 반응을 일으켜 2차 유기 입자가 되는 과정, 각종 연소 과정에서 발생한 질소산화물이 대기 중 오존과 반응해 질산을 생성하고 대기 중에 있는 암모니아와 반응하여 2차적 미세먼지인 질산 암모늄이 되는 과정, 아황산가스가 수증기와 반응하여 황산이 되고 이는 암모니아와 반응하여 미세먼지 입자인 황산 암모늄을 생성하는 과정 모두를 말합니다. 미세먼지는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매우 작기 때문에 혈관을 따라 체내로 들어감으로써 건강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종류가 많은데 어떤 마스크가 미세먼지를 차단해줄 수 있을까요? 마스크 종류 중 일반 마스크와 KF 인증 마스크를 가지고 미세먼지가 얼마나 차단이 되는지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각 유리관 끝에 마스크를 씌우고 우리가 숨을 마시는 것처럼 공기를 빨아들여 두 마스크가 어느 정도로 먼지를 차단시켜주는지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실험 결과 거의 먼지가 없는 일반 마스크에 비해 KF 인증 마스크에는 먼지가 많이 걸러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두 마스크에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일까요? 바로 마스크를 이루고 있는 섬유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일반 마스크는 일반 섬유로 직각으로 교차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 틈이 넓습니다. 이 구조로 인해 섬유 틈 사이로 먼지가 통과하여 호흡기에 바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일반 마스크는 미세먼지가 차단되지 않아 먼지가 거의 없는 것입니다. KF 인증 마스크의 섬유는 무작위로 얽혀 있어 틈이 작은 형태입니다. 이 섬유를 이루고 있는 부직포에서 정전기가 발생하여 미세먼지 차단이 가능하게 됩니다. 정전기는 어떤 현상일까요? 정전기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경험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가 겨울철에 스웨터나 코트를 벗은 뒤 문고리를 잡으면 순간적으로 강렬한 전기를 느끼게 됩니다. 이 현상이 바로 정전기로 인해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정전기는 물체가 다른 물체와 접촉하면서 생기는 마찰을 통해 전자를 주고받는 과정에서 저장되는 전기입니다. 전자를 잃은 쪽은 양전하가 되고 전자를 얻은 쪽은 음전하가 되어 전압이 생기는 것처럼 전자를 주고받으며 저장된 전기가 멈춰있다가 전기적 유도작용을 일으키는 물질인 유전체에 닿을 때 순식간에 전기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입자가 큰 미세먼지는 우선 중력에 따라 아래로 끌려 내려가다 그물에 걸립니다. 공기는 무게가 가볍기 때문에 움직이는 경로에 방해물이 있을 경우 이를 피해가지만 입자는 경로를 바꾸지 못해 섬유 조직에 부딪혀 걸러지게 되는데요.
그보다 작은 입자는 공기의 흐름에 따라 이동 경로를 바꾸긴 하나 충분히 피해갈 만큼 빠르지 않아 섬유 조직의 끝에 걸리게 됩니다. 1827년 영국의 식물학자 로버트 브라운이 물에 떠있는 꽃가루를 현미경으로 관찰하는 도중 꽃가루에서 나온 작은 입자가 수면 위를 끊임없이 돌아다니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냄새의 확산과 같은 액체 혹은 기체 안에 떠서 움직이는 작은 입자의 불규칙한 운동인 브라운 운동을 발견하였습니다. 브라운 운동으로 인해 0.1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매우 작은 입자인 미세먼지는 불규칙하게 움직이다 마스크 섬유 조직에 흡착되면서 걸러지게 됩니다. 광촉매는 빛광의 촉매, 즉 빛을 이용해 화학 반응을 조절하는 물질입니다. 광촉매 기술은 대부분 이산화 타이타늄을 사용합니다. 이산화 타이타늄은 자외선을 받으면 전자와 수소이온이 생기는데요. 수소이온이 공기 중에 수증기의 영향을 받아 하이드록실 라디컬을 만들어내고 전자는 산소와 만나 슈퍼옥사이드 음이온을 만들어내 유기물이 분해가 되면서 오염물인 미세먼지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광촉매가 가진 특별한 성질은 바로 초친수성인데요. 코팅 전에는 물방울이 맺히고 코팅을 한 후에는 물방울이 맺히지 못하게 되어 물이 얇게 퍼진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로써 김서림을 방지하고 표면에 붙은 미세먼지와 같은 오염을 고르게 씻어낼 수 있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가까운 곳은 걷고 자가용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도 미세먼지를 줄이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미 우리 주변에 있는 미세먼지를 없앨 수는 없기 때문에 올바르게 마스크를 착용하여 미세먼지가 질병을 초래하는 것을 예방하는 건 어떨까요?